YMCA 우리 모두 잘하세. 조선의 최강이야. Just give me the microphone, 모두의 기쁨이야. 하.
더 이상 짜고 치는 고스톱은 없다. 우리도 대본 없이 토론한다. 지역 대표 스피커 두 분과 함께하는 YMCA 토론 시간입니다. 또 일주일 마무리해보죠. 매주 금요일 시간 오늘도 두 분과 함께합니다. 여수 순천 YMCA 김대희 김석 사무총장 두 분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한 주 어떻게 또 보내셨습니까?
매주 수요일 날 후쿠시마 핵폐수 일본의 해양방류 저지를 위한 시민 촛불 집회를 이번 주에도 국민은행 앞에서 개최를 했고요.
예.
시민들 반응이 되게 뜨겁습니다. 막 신호등 대기 중인 주민들도 같이 잠깐 참여했다가 막 구호도 외치고 가고 있고 그러고 있고, 그다음에 이번 주 토요일에는 광주 5.18 광장에서 금남로에서 광주 전남 시민행동이 대규모 집회를 지금 현재 계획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매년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재외동포청 그리고 센터에 거기서 주관하고 있는 재외동포 대학생 모국 연수를 하고 있어요.
음.
7월 20일, 그러니까 어제부터 시작을 했고, 어제 이제 만찬을 하고 순천만 국가정원과 곳곳을 좀 돌아다니면서 모국을 좀 흠뻑 느끼고 있고, 오늘은 여수로 왔습니다. 여수. 오늘 여수로 왔다가 여수 이순신 광장이며 오동도며 이 뭔가 그 낭만의 도시 여수를 함께 좀 체험하고, 그리고 이제 내일이면 이제 다시 서울로 부산으로 다시 헤어지고요.
음.
또 8월 3일 날 다시 또 재개되는데, 혹시 주변에 계시다가 녹색 옷을 입고 있는 청년들이 한 100여 명 정도 막 돌아다니면, 아, 재외동포들이 우리 지역에서 모국 연수를 하고 있구나. 그러니 말도 좀 걸어보시고 하와이도 좀 해주시고 뭐 이렇게 Where are you from도 좀 해주시고 그러면서 서로서로 말을 걸어주고 그러면 고맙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음.
김대희 총장님은 또 어떤 한 주 보내셨어요?
네, 저희가 어저께 밤에 여수 YMCA 제4기 평화통일 아카데미를 마무리를 했습니다. 총 5개 강좌를 했고 중간에 지리산 노고단, 그죠? 평화순례도 했는데요. 총 75명이 교육에 참여해서 48명이 수료증을 받았습니다. 수료증을 받았는데요. 굉장히 분위기가 좋았고, 그래서 앞으로 저희가 하반기에 일본 그 평화 캠프, 왜냐하면 저희가 조선학교라든가 뭐 우토루 등등 해서 일본에도 이게 우리 민족들이 좀 당했던 여러 아픔들이 많아서요. 그 평화 캠프를 갈 예정이고, 다음 주가 7월 27일이 한국전쟁, 그 휴전협정이 일어난 지 70주년이 되는 날이 7월 27일 목요일인데요. 아침 8시에 여수시청에서 전국에서 모인 청소년들 100명이 임진각까지 580km를 자전거로 국토순례를 하는 발대식을 7월 27일 목요일 아침 8시 여수시청에서 시작합니다.
와.
남도의 끝자락에서 파주 인가까지 네, 580km니까 하루에 보통 한 100km 정도 달립니다.
자전거 타고요? 와.
달리는데 어떻든 다 중고등학생들이라서요. 안전에 유의하면서 가지만 어떻든 아예 우리 청소년들이 한반도의 평화와 또 통일을 희망하는 그런 열정을 담아서 전국을 달리게 되는데요. 아마 모처럼 7월달 무덥고 습하지만 어떻든 한반도 평화를 좀 한번 기원해보는, 평화와 안전을 기원하는 그런 7월달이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역시나 한 주간도 여러 가지 또 행사 준비하시느라 아주 분주하셨던 것 같습니다. 자, 주제로 넘어가죠. 이번 주는 정말 여러모로 뉴스를 좀 보기 힘든 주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그렇다고 안 볼 수도 없는 것이고 참 먼저 집중호우 피해 현장에서 수색 작업을 하던 20살 해병대원이 실종됐다가 결국 숨진 채 발견이 됐죠. 참 폭우 피해로도 마음이 힘들고 일부 정치인들의 설왕설래도 참 보기 힘들고 말이죠. 또 피해 수습 과정에서 일어나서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개선점 살펴보고요. 또 한 가지 뉴스, 참 이것도 힘든 뉴스였는데 서울 서초구의 한 초등학교 교사가 임용된 지 2년이 됐다 그래요. 학교 교실 안에서 극단적인 선택을 해서 세상을 떠났습니다. 인터넷상에서 여러 가지 확인되지 않은 이야기들이 떠돌고 있습니다만 그와 별개로 또 학교와 또 교실에 대해서 짚어볼 이야기가 있을 것 같아서 오늘 이 두 가지 주제 두 분과 함께 꺼내보겠습니다. 먼저 경북 예천에서 집중호우로 인한 실종자 수색에 나섰던 해병대원 채상병이 됐습니다. 결국 급류에 휩쓸려서 나오지 못하고 실종됐다가 살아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김대희 총장님 어떻게 이 뉴스 보셨습니까?
제 아들도 해병대를 제대를 했거든요. 작년에 제대를 했는데 어떻든 군인일수록요. 특히 수색잡에 나오는 소방관이나 군인일수록 안전장비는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꽃다운 우리 청년이 어떻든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 나왔다가 결국 그런 사고를 당했는데요. 저는 이게 오늘날 우리 정부의 모습이라고 봐요. 어떻든 이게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책임지는 정부가 어떻든 무대책이고 개념 없고 더욱더 분노하게 하고 그런 과정 속에서 아까운 우리 해병대원이 숨지고 수많은 국민들이 집을 잃고 또 생명을 잃는 과정 속에서 저는 오늘날 우리 정부의 모습, 뭐 전 단적으로 좀 본다고 봅니다.
네, 무능력한 정부의 모습을 또 말씀 주신 것 같습니다.
네네.
김석 총장께서 어떻게 보셨어요?
일단 오늘 우리가 다룰 뉴스를 왜 이런 주제를 <laughs> 선택했는지 원망하고 싶고요.
이 두 이야기가 이번 주 내내 계속 나오고
네네.
네, 네, 네.
있어요, 진짜. 예.
근데 보통 우리가 이제 안전에서 소외된 가장 안전 문제에 있어서 가장 소외되고 약한 사람이 누군가를 봐야 되는 거거든요. 그럼 항상 그래요. 부자이고 돈 많은 사람들보다는 취약한 시골에 살고 뭐 청년, 여성, 노인, 결국 여기에 대한 국가가 정부가 좀 근본적인 대책을 마련하지 않는다면 이런 사고는 계속 일어날 거라고 좀 보는 거고요.
그러니까 집중호우가 예견됐고 그다음에 행정안전부에서도 계속 그 국민들에게 안내 문자를 보냈잖아요.
네.
근데 정부의 역할이나 또는 도의 역할이나 자치단체의 역할이 있을 텐데 결국은 국민이 국민을 구하는 과정에서 아까운 국민의 목숨이 희생되어 왔던 모습을 직감하잖아요. 저는 이제 충북 오송 지하차도 사건도 그 우리 트럭 운전기사 의인으로 지금 결국은 그렇죠.
화물차 기사분. 예.
화물차 기사는 의인으로 평가돼서 굉장히 국민들에게 굉장히 좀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받고 있는데 그럼 도대체 정부는 뭘 했냐는 거죠. 지하차도를 통제하고 그랬다면 아까운 생태 같은 목숨을 잃지 않을 수 있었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이 과정에서 그 윤 대통령이나 충북도지사 김영환 지사가 했던 말도 전 너무 기가 막힌 것 같아요. 내가 간다고 뭐가 달라지겠냐. 한두 명 죽은 줄 알았는데 뭐 한두 명의 사상자가 있는 줄 알았는데 뭐 이런 식의 이야기들이 국민들을 굉장히 좀 분노하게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혼자 그렇게 생각하실 수는 있겠지만 그게 많은 분들이 보고 있는 자리에서 할 이야기인가 싶은 생각은 들었어요.
그렇죠. 그것을 언론에다 대놓고 도대체 국민을 도대체 뭘로 보고 있을까? 왜 저렇게 궁색한, 그건 변명도 아니잖아요. 해명도 아니고 결국은 논란을 계속 일으키고 있는 거죠.
아니면 오지를 마시든가.
그러니까 이번에 예천 내성천에서 급류에 휩쓸렸던 해병대원 결국 14시간 만에 결국은 생태 같은 목숨을 잃는 일이 벌어졌는데, 그러니까 국민들이나 그 의무복무를 하고 있는 사람들은 현장에 무슨 일이 닥치면 국민들을 위하는 마음으로 손이라도 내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정부는 이 손을 내밀 준비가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서로서로 각 부처 눈치 보고 있고 이런 일들이 계속 반복되고 있는 거예요. 작년 수해 때도 그랬고요. 작년 이태원 참사 때도 그랬고, 이번에 또 집중호우로 인한 막을 수 있었던 피해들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일들이 계속 계속 벌어지고 있는 문제들에 대해서 국가가 시스템적으로 붕괴되고 있다. 이런 걸 좀 현재 저는 직감이 되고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재난이나 안전사고가 발생하면 정치인이나 아니면 행정 지도자, 책임자들이 가장 먼저 현장을 나오면서 우리가 언론을 보게 되는데, 가장 먼저 나오면 국민들이 일단 안심을 하거든요. 아, 내가 지금 이렇게 생명의 위협을 당하고 내가 재산적 피해가 있고 수많은 재난사고 속에서 누구보다도 먼저 와서 그 아픔을 공감해주면 아, 드디어 나는 살았구나. 내가 입은 모든 피해들은 저 정치 지도자가 나를 구제해주겠구나.
이제 의지해도 되겠구나.
네.
예.
그러면서 국가의 예산과 조직과 모든 것들을 투자해서 우선적으로 생명과 안전을 지켜주는데 주력하기 때문에 지도자들이 가장 국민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 지도자가 가장 먼저 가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말도 참 조심해서 해야 되는 것이고요.
네, 조심해야 되고 바로 모든 행정조직을 동원해서 그리고 민간산 네트워크를 조직해서 어떻든 그 피해 구제 현장, 피해 구난 그 현실들을 개선하고 이러면니까 결국 정치인의 존재 가치가 있는 거고요.
예.
옛날 뭐 중국 같은 경우도 그 결국 주석들이 보면 지진이라든가 대홍수가 일어났을 때 뭐라 그래요? 국가의 모든 재산과 역량을 동원해서 인민을 구해라.
음.
인민을 구하는 것은 무엇보다 우선되는 거고 오히려 내가 죽어도 된다. 우리가 죽어도 된다. 단 인민만큼 살려야 된다. 이게 공감의식 아니에요.
음.
그럴 때 우리가 지도자를 믿고 따르게 되는 거고 아, 드디어 나의 생명과 안전은 저분들한테 의지해도 되겠구나 하는 이것이 바로 이제 국민이 재난에 처했을 때 그 재난을 이겨나가는 힘이 되는 거고요.
음.
용기가 되는 건데 현재 우리나라는 이 재난안전사고 특히 자연재해 속에서 이런 모습들이 전혀 없어버리는 것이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저는 이제 여기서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거든요.
네.
가령 정치적으로 서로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언쟁할 수도 있고 논쟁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예를 들면 이번처럼 집중호우로 관련된 재난의 문제가 터졌을 때는 온 국민이, 온 정부가, 온 정치인들이 합심해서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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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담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노무현 대통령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비가 와도 대통령 때문인 것 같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지만, 이번에 그 원희룡 국토부 장관 그 오송 현장에 방문했을 때 그 활짝 웃는 그 공무원, 그 다음에 그 레카차를 막아서면서 기자회견하는 그런 태도들, 그다음 대통령의 거기 나토 순방 끝나고 나서 바로 우리나라로 오지 않고 우크라이나를 떠나면서 내가 간다고 어떤 문제가 해결되느냐, 김영환 도지사의 그 정말 철없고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논란의 발언들, 이게 국민들을 더 분노하게 하고, 이 분노는 결국은 정부를 신뢰할 수 없는 조건으로 만들게 되는 거잖아요.
음.
정부라고 하는 것은 신뢰를 바탕으로 먹고 사는 거잖아요. 근데 이런 지점에서 누가 누구를 믿고 누가 어떻게 이 정부를 신뢰한 가운데서 국민의 안전을 결국은 각자 도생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국민이 국민을 보호할 수밖에 없는 상황, 그럼 도대체 국가와 정부는 어디가 있느냐라고 하는 이런 상황에까지 좀 내몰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음.
그래서 사과하고 진심으로 위로하고 이런 마음이 준비가 되지 않으면 그냥 그 자리에서 물러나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이야기를 할수록 뭐 국가 재난 시스템 전체로 확대될 수밖에 없지만 이야기도 좀 짚어봤으면 좋겠는 것들을 더 여쭤보면 이틀 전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일부 보도에서는 그러니까 정부의 총력 대응 지시가 있긴 있었어요.
맞습니다. 네.
국무회의에서 총력 대응 지시가 있었는데 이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 부처, 기관에서 경쟁적으로 이 수해 복구에 좀 나서는 터라서 꼼꼼하게 안전들을 점검하지 못했다. 뭐 이런 이야기도 나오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경쟁이 아니라 회피했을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생각하는 것이, 경쟁을 했다면 서로서로가 앞장서 가지고 이 문제를 적극적으로 해결하고 그다음에 수재가 일어난 지역의 문제를 나름대로의 복구를 하거나 또는 이런 인력을 투입하거나 하는 것들이 과다하게 많아지는 것이 경쟁이잖아요.
음,
근데 우리가 과다하게 많아졌다고 보는 게 아니라 이건 누구의 역할, 서로서로 책임을 피하기 위한 모습들, 책임을 피하기 위한 경쟁을 하는 것이 아닌가 싶어요, 저는.
음,
근데 이제 대체적으로 우리가 이제 재난이라고 했을 때요. 재난안전을 할 때 보통 두 가지로 구분되잖아요. 자연 재난이 있고 그 사회 재난이 있어요.
사고에 의한.
예.
예.
근데 보통 우리가 이제 자연 뭐 재난이야 태풍이라든가 자연적 현상이니까요. 그리고 사회 재난은 우리 산단처럼 폭발 안전사고, 그죠? 뭐 이런 형태인데요. 결국은 이제 사회 재난도 서서히 많아지고 있는데 자연재해나 또 사회 재난을 보더라도 대응하는 방식은 똑같거든요. 뭐냐면 보통 우리가 재난안전 영역에 재난안전과 그 공무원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게 뭐냐면 정부는 어떤 재난안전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수많은 부처들이 공동으로 논의하고 공동으로 대응하고 공동으로 조치해 나가야 되는데 이게 대통령이라든가 NSC라든가 그래서 국가의 총체적인 조합 능력이 필요한 거거든요. 그럼 대통령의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이게 국토부 장관한테만 지시하는 것도 아니고요. 모든 내각이라든가 행정이 다 모여서 지시해야 되는데 대통령이 그걸 자체를 몰라버리면 말만 해놓고 어느 누구도 신경 안 써버리거든요. 그러면 이제 뭐 국토부, 뭐 행안부, 뭐 각각의 또 시도 자기 각자 따로 도생하듯이 놀아버리거든요. 이것을 모아내면서 예방하고 준비하고 대응하는 이런 관계들을 치밀하게 점검해야 되는데요.
음,
이번 자연재해를 보면서도 이 과정이 없는 거예요. 특히 이게 정부 역할만 강조하는데 그 평소에 예방하고 준비하고 대응할 때 민간 전문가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주로 이제 시골 농촌에서 이런 자연재해가 많이 일어난다면 지역 단위의 토목 전문가들, 대학에 있는 안전 전문가들, 또 지역사회 시민사회가 평소에 지자체나 정부와 함께 예방하고 점검하는 네트워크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협치가 없는 거예요. 재난안전은 협치가 굉장히 중요한 영역이거든요. 공무원만 하는 거예요. 공무원이니까 아, 내 예산 500억이다. 이 중에서 제방 쌓는데 100억 뭐 이것만 생각하지. 평소에 대응하고 점검하는 이런 민간산 네트워크 자체가 없는 상황 속에서 이런 사고들은 계속 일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돼버리는 거죠.
음,
추가로 말씀드리면 지시와 총력 대응은 있었지만 이거를 컨트롤할 컨트롤 타워가 없었던 거죠.
컨트롤 타워가 없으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 정부 시스템이 대통령실만 쳐다보고 있잖아요. 대통령의 입만 쳐다보고 있고, 대표적인 일례의 예가 양평의 지금 고속도로 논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잖아요. 1안, 2안, 3안이 있으면 의견을 수렴해서 안 되면 1안으로 가든지 2안으로 가든지 이렇게 하면 되는데 갑자기 장관이 나와가지고 모든 것을 백지화해버리겠다. 그러면 그 일을 추진했던 공무원들은 일할 맛이 전혀 나지 않겠죠. 그러니까 뭔가 지시와 총력, 그러니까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위임된 권력에 대한 권한과 이런 것들만 강조한 가운데서 이걸 책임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그 책임성이 굉장히 부족하다 보니까 컨트롤 타워, 그러니까 자기가 지시하면 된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컨트롤 타워가 없고 우리나라 굉장히 매뉴얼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나라고 이미 매뉴얼이 다 있을 거라고요. 비상안전 문제가 생겼을 때 컨트롤을 어떻게 두고 돈은 어떻게 하고 자치단체는 어떻게 하고 방금 김대희 총장님이 이야기한 것처럼 그 주변에 있는 의용소방대는 어떻게 하고 새마을은 어떻게 하고 통장들은 어떻게 하고 이런 것들이 코로나19 시국에 아주 철저하게 나름대로 이 문제를 대비하기 위한 매뉴얼들이 만들어졌을 텐데 이 매뉴얼들이 저는 철저하게 무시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전 국가적 안전 매뉴얼은 있는데 그것을 제대로 이행하지 않은 것이 문제인 거예요?
우리가 재난과 이런 내용들을 한두 번 겪었던 것도 아니고 일단은 국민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거고 피해를 최소화하는 것이잖아요.
익숙치 않아서가 문제입니까? 예.
서울시도 마찬가지고 뭐 우미산 산사태 사건도 마찬가지 그 이후에 나름대로 중요한 안전 매뉴얼들이 만들어졌었고 한때는 안전 대한민국에 대한 요소들이 굉장히 많은 가운데서 그 나름대로 그 안전청도 만들어 재난안전과도 만들어지고 막 이랬기 때문에 그 일괄에 대한 시스템들이 이미 존재하고 이 총괄적인 매뉴얼들이 있었을 거라고 보시는데 이것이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 움직여야 하는지에 대한 이 핸들을 쥐고 있는 사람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모르고 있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문제는 우리가 뭐 에서 법적으로 재난안전기본법이 있어요. 정부나 지자체의 재난안전 문제에 총체적으로 대응하는 기본법이 있는데요. 시행령도 있고 여기에 따른 조례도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가장 중요한 내용, 그러면 자연재해나 사회재난이 계속 왜 반복되는 이유가 뭘까? 여수산도 폭발사고 일어나는데 계속 동종의 사건들이 계속 2, 3년 단위로 일어나잖아요. 그러면 결국은 이거 예방하고 준비하고 대응하는 관계 속에서 공무원한테만 맡겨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틀림없이 윤석열 정부는 아마 다음 주 되면 이번 자연재해 속에서 공무원들 징계가 나올 거예요.
벌써부터 나오고 있더라고요.
예, 벌써 나오는데 징계할 사항이 아닌 거거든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무엇이 잘못됐는지 점검해보고요. 다시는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매뉴얼을 점검해보고 안 된 이유에 대해서 공개적으로 복귀해보고 다양한 민간 전문가들 참석해서 원인을 대응하고, 그리고 앞으로 이제 우리가 예방이라 그러는데 어떤 취약지구나 자연재해가 일어났을 때 보통 우리가 시장이나 도지사님이 현장을 가보잖아요. 그럼 이때 다양한 전문가들이 가서 갔다 온 내용을 공무원들하고 복귀를 해봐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비상대응, 현지 주민들이 또 가장 위험한 것은 내용을 알거든요. 이런 내용을 들어서 그게 우선적으로 예산을 배치하고 그리고 대피하고 훈련하는 것도 필요하거든요. 이런 사고가 있을 때 국민들은 어떻게 피하고 공무원은 어떻게 대응하고, 사전에 우리 도상연습이라 그러죠. 사전 예행 연습도 해보고, 그리고 피해가 발생했을 때 신속하게 우리가 리턴, 복귀하는 거 있죠. 그럼 정상으로 어떻게 빨리 복귀할 것인지, 이런 것들이 치밀한 사전 준비 과정, 그리고 사고가 발생했을 때 결국은 그 위험 요소를 평소에 어떻게 관리해야 될지, 이런 내용들이 예방하고 준비하고 대응하는 과정들이 공개적으로 이루어지고 점검해보고 이런 과정들이 없는 그것이 정말 너무 안타깝죠.
이게 재난 문제지만 한 가지만 더 해요.
알겠습니다.
우리가 대형 콘서트를 한다고 쳐요. 대형 콘서트를 한다고 하면 민관이 합동으로 대책회의를 하잖아요. 교통을 어떻게 하고 사람들을 어떻게 동선을 이동시키고 이런 일들이 여름철이면 장마철에 가장 먼저 나오는 게 태풍 피해, 그다음에 집중호우에 대한 피해들이고 기후변화로 인해서 이게 예측하기 어렵다라고 하는 것을 이미 오래전부터 알고 있기 때문에 대책회의들이 있었을 것이라고 봐요.
예.
근데 대책회의는 있었지만 막상 상황이 터졌을 때 이 상황을 긴급하게 움직이는 데 있어서 필요한 그 컨트롤 타워가 부재했던 것은 확실하다.
알겠습니다. 총괄 책임자 컨트롤 타워 이야기가 계속 나오는 것 같습니다. 여기로 좀 의견이 좀 수렴이 될 것 같고 그렇습니다. 이야기 나눌 주제가 한 가지가 더 있기 때문에 이 이야기는 요 정도로 하겠습니다. 두 번째 뉴스, 서울 지역 서초구의 초등학교가 논란입니다. 서초구 서이초등학교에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안타까운 사건이 발생했는데 임용 2년 차의 1학년 담임 선생님이 본인 교실에서 극단적인 선택을 해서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 뉴스는 어떻게 보셨는지 김대희 총장께 먼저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학교의 존재가 뭘까를 보는 거거든요. 왜 공교육이 그리고 사교육이든 떠나서 일단 학교의 존재는 뭘까? 아이들한테 최소한 사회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 최소한의 지식을 가르치고요. 상식을 가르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과목별 뭐 전문 지식이 있잖아요. 두 번째로는 공동체에서 사회인으로서 살아가는 인성과 도덕심을 같이 집단적으로 같이 배우는 공간인데요. 근데 이건 학교에서 선생님만 혼자 할 수 없어요. 상당한 부분을 가정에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오늘날 우리는 보통 한 가정당 한 명 내지 두 명의 자녀만 있다 보니 모든 것 지식과 상식, 인성, 도덕 모든 것을 교사가 담임선생님이 해주기를 원하고 있는 거예요. 담임선생님은 곧 신이어야 되는 거거든요. 절대적으로 신처럼 이렇게 생각하는데 교사도 인간이거든요. 그리고 수많은 지식과 인성, 도덕은 가정에서 역할도 상당히 많아요. 절반은. 그러면서 이거 교사한테만 너무 지나치게 많은 것을 요구하는 과정. 그리고 교사가 이런 과정들이 자기의 학부모의 생각보다도 못할 경우는 교사에 대한 비난과 항의와 그러면서 네, 민원과 그러다 보니까 교사는 오히려 아이들한테 지식을 가르치고 또 아이 개개인의 인성이라든가 도덕성, 협동심 이런 사회인으로서 커나가는 과정들을 점검해보고 보장해주고 보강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민원에 시달리는 과정.
집단 민원과 예.
그리고 예전에는 중고등학교 선생님이 힘들었다 그래요. 아, 나 초등학교 갈래. 초등학교 좀 편해. 근데 요즘은요, 초등학교 교사 서로 안 하려고 그럽니다.
오히려 그냥 고등학교가 편하다. <laughs> 이런 형태라서 선생님 하기가 진짜 어려운 세상이 되지 않는가 좀 생각을 해요.
음. 예.
너무 안타까운 일이죠. 너무 안타까운 일이고 더군다나 교실에서 그런 일이 벌어졌고. 근데 대표적인 교육 특구로 우리가 꼽는 곳이 강남이잖아요. 서초. 근데 그곳의 학부모들의 학구열이나 이런 게 굉장히 높다고 하는 것을 이미 우리 익히 알고 있죠. 근데 이제 정서적으로도 김대희 총장도 이야기했지만 아이를 한 명 정도밖에 안 낳고, 그러니까 뭐 어떤 뭐 방송 프로그램에도 그러잖아요. 금쪽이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금쪽이라고. 그런 정서적인 것들이 더군다나 1학년 담임을 맡으면서 굉장히 많은 온갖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았을 거라고 생각되어 미루어 짐작할 수 있죠.
음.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걸 교사 개인이 오롯이 감당해야 될 수밖에 없었던 학교 내의 환경이 있었을 거라고 주어져요.
예.
그러니까 뭐냐면 그 이번에 보서 조사한 거 보니까 강남 지역이나 서초로 근무하는 것 자체를 초등학교 교사를 기피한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강남에 전보 조치를 해야 되는 게 한 400명 정도 되면 강남 서초로 가려고 하는 교사들은 400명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신입 교사들이 거기를 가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막 초년 신입 교사들이 이런 그 교육열이 굉장히 높은 학부모들과의 직접 대면해야 됐을 때, 그렇죠.
다소 적응 기간이 좀 필요한.
다소 적응 기간이 필요한 가운데서 교사로서 훈련되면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한 것들은 이게 너무 갭 차이가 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 이번 과정에서 좀 밝혀지고 있는 일이고, 뭐 여러 가지 인터넷상에서 설왕설래하고 있지만 교실 내에서 이 안타까운 자기 생을 마감해야 했던 이 교사의 문제를 그냥 한 교사의 뭐 자살로 치부해서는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예. 예. 음.
과거에 우리가 송파 세모녀 사건이 있었어요. 어떻게 대한민국에서 세모녀가 뭐 전기세 이런 것이 없어서 함께 동반 자살할 수 있느냐. 이거 문제를 박근혜 정부 시절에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마을 단위 사회복지 안전망이 구축됐거든요.
음.
저는 이 문제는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된다고. 사실은 사실대로 철저하게 진상을 규명을 하고 그 다음에 넘어서서 이 문제가 교육 환경을 개선하는데, 그리고 교육 환경 특히 교사뿐만 아니라 학생들뿐만 아니라 교육 현장 내에서의 이 감정노동에 시달리고 있는 이 교사들에 대한 나름대로의 처우 개선뿐만 아니라 복지 상담 이런 문제들까지 고려되지 않고서는 반복될 수도 있다라고 조심스럽게 생각합니다.
예, 뭐 담임에 대한 이야기를 저희가 주로 나눴지만 지금 뭐 가장 논란인 것이 학교 폭력 업무를 맡았냐 안 맡았냐 이건 조사가 돼 봐야 나오겠습니다만 학교 측의 공식 입장에서는 맡은 바가 없다 이런 이야기였어요.
네네.
그리고 1학년 담임도 뭐 본인 희망에 따른 것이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 학교와 교실 이대로 안 된다는 목소리가 상당히 높은 것 같습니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동료 교사분들의 분노가 더 또 커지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좀 해결해 나가야겠습니까?
물론 이제 학교별로 또 교육당국은 학교 내 학칙 내에서도 교권을 강화하는 문제, 교사 인권을 강화하는 문제를 강조하고 있는데요.
예.
저는 그것보다도 학생 인권도 있거든요. 동시에 고민했는데 저는 학교 단위를 좀 근무적으로 바뀌어야 된다 봐요. 그래서 학급당 학생 수도 사실상 20명, 25명 밑으로 가야 되거든요.
그렇죠. 네.
교사가 지식을 가르치고 아이들을 책임지려면 인원수가 적당해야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너무 과밀 이런 문제 조정해야 되고 학교 현장은 또 보면 15%에서 20% 기간제 교사가 있어요. 10개월, 9개월 하다가 떠나는데요. 정규직 교사 증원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이 수업을 하지만 선생님들께서 협치해서 가야 되고 또 무엇보다도 저는 교장의 책임이 중요해요. 교장은 관리자가 아니거든요.
음.
교사가 아이들하고 즐겁게 생활하는 데 있어서 지원해주는 역할이거든요. 그리고 이런 문제가 발생했다면 교장은 자기 옷을 벗을 각오를 하면서 선생과 학부모의 관계들을 풀어줘야 되는 거거든요.
음.
모른 때 끼우고 뒤돌아서서 쳐다보는 것이 아니라요. 이랬던 교사나 아이들의 이런 문제들을 교장 선생님이 어떻게 학교 내에서 제도적으로 체계적으로 개선할지 이런 문제들이 총체적으로 해결되지 않으면 계속 이게 서초구 서이초 같은 사건들이 일어날 거고요.
음.
특히 요즘은 20, 30대 진짜 우리 선생님들 좋으신 분들 많이 들어오시거든요. 이분들이 결국은 사실상 교사도 공무원이거든, 박봉이거든요. 이런 속에서 하루에 엄청난 업무적 스트레스라면 견딜 수 있는 사람 몇 명 없기 때문에 교육당국은 이번 기회에 철저한 조사를 해보고요. 그러한 원인이 일어난 거에 대해서도 가장 우선적으로 교육 예산을 우선적 배치하면서 어떻든 교사들이 즐겁게 일할 수 있는 그런 교육 환경들을 저는 조성해야 된다고 봅니다.
음.
이제 돌이켜 봅시다. 지금 학교 교실에서 교사나 학생들이 정말 그렇게 즐겁게 보낼 수 있는 문화나 이런 것들이 조성되어 있나요? 입시 위주의 교육을 하다 보니까 학교 내 공교육이 이미 뭐 사실상 기능을 상실했다고 할 정도로 학원이나 이런 곳에서 학습을 대체하고 있는데 학교가 자기 역할을 제대로 못하고 있다라고 하는 건 계속 똑같은 이야기만 하고 있는 상황이 저는 개선되기 쉽지 않다고 생각해요. 이번 일이 벌어지고 나서 누군가가 카톡 프로필에 사진을 바꿨대요. 추모한다고. 근데 그 사진을 보고 한 학부모가 또 전화를 해가지고 혹시 아이들이 그걸 보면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않겠냐라고 이렇게 민원을 넣을 정도의 이런 문화가 형성되어 있다는 거죠. 이건 굉장히 오랜 동안의 정서적 문제이기 때문에 제도를 바꾼다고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굉장히 긴 시간의 노력이 필요하고 뭐 문제가 되면 교장이, 아유 교장이라고 사람 아닙니까?
음.
교장이라고 그 책임을 회피하고 싶겠어요? 그것이 가지는 데미지가 크기 때문에 그걸 감추려고 하는 거죠. 그런 것들을 다 오픈해 놓고 입시 위주의 교육에서 뭔가 좀 바뀌지 않는 이상, 그리고 교실의 아이들이 지금도 과밀화되어 있다라고 교사들이 얼마나 볼멘 소리를 수십 년 전부터 해왔어요. 변화되지 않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건 이거예요. 송파 세모녀 사건처럼 사회적 안전망을 구축하기 위해서 마을 단위별로 뭔가 이렇게 차상위 계층을 찾아내고 어려움을 찾아내는 이런 어떤 그 마중물 보장 협의체 같은 것들을 만들어낸 것처럼 이 교육 현장에도 저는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고 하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교실 내와 학교 내에 외부 관계자들이 저는 개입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외부 관계자들이 개입을 못하니까 교사나 교장이나 학생들이 굉장히 열려있는 공간 같지만 굉장히 폐쇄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이 문화도 깨야 되고, 그 폐쇄적인 문화이다 보니까 학부모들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사회적 지위를 바탕으로 해서 함부로 하고 있는 이런 문화들도 밖으로 나오지 않거든요.
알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개선되고 서로 교류되지 않고는 굉장히 단시간에 이 문제는 해결되기 쉽지 않다.
알겠습니다.
미안하지만. 예.
근데 아까 이제 재난이라든가 이 수조 내용 봤는데 안전 문제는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위험하다.
30초만 드리겠습니다. 예.
함께하면 안전하다. 같이 정보를 나누고 공동으로 머리를 맞대고 이런 과정이 결국은 국민의 생명과 안전이 연관된 부분에서 굉장히 중요하다. 저는 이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이번 주 이 시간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YMCA토론 여수 순천 YMCA 김대희 김석 사무총장 두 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